2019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우리 주일 학생들 졸업 예배로 함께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쪼록 교회를 섬기는 일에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 말씀을 드리고, 우리 더 건강하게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의 믿음의 성숙이 있고 또 교회는 더 부흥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심방을 하면서 그 부모들에게 자녀 기도 제목을 항상 물으면 부모가 자녀에게 제일 바라는 것이 있다면 어떤 자녀가 되기를 바랄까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녀. 그 있지만 아마 기도 제목을 받으면 항상 1번이 지혜로운 자녀입니다. 지혜로운. 물론 건강도 해야 되겠고 뭐 공부도 해야 되겠고 거의 1번이 지혜로운 자녀. 그리고 특별히 사춘기에 있는 아이들 같으면 비전을 아이가 발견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런 기도 제목이 많아요. 오늘 본문에 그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지혜 있는 자. 그러면 지혜 있는 자는 어떻게 사는가 보니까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여러분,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오늘 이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꼭 이거는 그 어른들에게만 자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부모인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세월을 아낀다는 거의 반대는 뭘까요? 낭비하는 거, 허송세월하는 거. 그런 인생은 지혜롭지 못한 인생. 지혜로운 사람은 세월을 아끼는 이런 삶인데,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여기 세월이라는 말은 시간입니다. 시간. 그런데 이 시간이라는 그 말의 그리스어에는 두 종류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계산 가능한 시간. 오늘이 그러니까 2019년 12월 29일. 1년은 365일, 뭐 하루는 24시간, 또 1시간은 60분. 이런 그 절대 측정 가능한 어떤 기준이 정해져 있는 그런 시간이 있고, 또 다른 한 시간은 측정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그것은 상대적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한 시간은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굉장히 짧게 여겨질 수도 있는 그런 질적인 의미에서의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가령 우리 내일 어떤 아이가 시험을 본다 생각해 보세요. 내일 시험이 있어. 오늘 시간이 빠르게 갈까요? 더디 갈까요? 내일 시험이 있어. 우리 뭐 부모님 세대들은 이제 시험 안 보니까 걱정이 없는지 모르지만은 내일 시험이 있다. 그러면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요. 빨리. 왜 이렇게 시간 빠르지? 특히 공부 안 하는 애들은 뭐 이게 지금 시험 공부 이게 굉장히 빨리 가. 근데 내일 데이트가 있어. 그러면 시간이 빨리 가, 안 가요? 몰라요? 데이트 안 하니까? 시간이 안 갑니다. 똑같은 하루 24시간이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24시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은 절대적이지만 그것을 그 경험하는 시간은 다 달라요. 시간에는 그래서 두 종류의 시간을 이 그리스 사람들이 이제 그 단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는 측정 가능한 이런 그 시간을 크로노스라 그랬고, 그 질적인 의미의 이런 시간이 카이로스인데, 오늘 의미에서 이 세월을 아끼라의 그 시간은 이 카이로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먼저 이 크로노스라는 시간을 먼저 이야기하기 원하는데요. 우리 예라는 그리스 신화에 대해서 좀 아나? 신화에 대한 책을 읽어본 적이 있어. 그리스 신화? 그리스 신화 그러면 그 신들의 이야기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그리스 신화의 그 신은 누구냐면 제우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리스 신화는요, 족보가 있어요. 족보가 있는데 그 특별히 세 세대의 족보입니다. 크게는. 1세대는 1세대의 그 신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냐면 이 우라노스라고 하는 하늘의 신. 두 번째가 그 아들이거든요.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시간의 2세대입니다. 그리고 3세대의 신이 누구냐? 그것이 제우스예요. 그래서 제우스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크로노스, 시간이라고 그리스 사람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 사람들에게, 서양 사람들에게 시간이라는 존재는 어떤 거냐면 이건 신적인 겁니다. 사람의 영역을 넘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인생에서 시간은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시간에 대한 경험은 거의 신적인 경험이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시간이라고 하는 크로노스를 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크로노스라는 이 신이 그 사람들이 신화에 나오는 거 보면 아주 독특해요. 어떻게 보면 좀 이게 그 무지막지한 신입니다. 왜냐하면 이 크로노스가 아버지 우라노스를 죽여요. 아버지를 제거해버리고 자기가 신들의 왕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신들의 왕이 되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혹시 자기처럼 자기 자식 중에 누군가가 자기를 제거할 아들이 혹시 후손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는 이제 자기에게 태어나는 그 자식들을 다 삼켜버립니다. 삼켜버려요. 이 크로노스가 그런 존재였어요. 그래서 무지막지한 거죠. 자기 외에는 누구도 왕의 노릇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그 신적인 존재로서 거기에 이제 삼켜버렸던 그 신 가운데 하나가 이제 아들이 제우스인데, 결국은 나중에 이제 그 제우스가 크로노스를 제거하고 그 이후의 이야기가 우리가 아는 그리스 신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얼마나 그 신화에 대한 이야기가 그 당시에 보통 팽배했었는지 디모데전서 1장 4절에 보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라, 이런 성경의 구절이 있을 만큼 이 그리스 신화는요, 족보 이야기의 족보, 굉장한 족보인데 그 신들의 이런 이야기 가운데 저는 오늘 이 크로노스, 시간이라는 그 신은 말하자면 자기 자식을 집어삼킬 만큼, 죽일 만큼 자기 자리를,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위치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무지막지한 그런 모습으로 때로 우리가 경험되기도 하죠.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뭔가 그 은행에 납기일이 차오는데 만약에 그때까지 여러분이 그 지불돼야 될 걸 지불하지 않으면 차압이 들어온다 생각해 보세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시간은 무지막지하게 다가오는 그 신들에 대한 경험을 사람들은 그런 신으로 생각을 했고, 근데 여러분 이 크로노스는 이 생긴 걸 보면 앞에는 잘생긴 금발의 모습으로, 근데 뒤통수는 절벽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처음 다가올 때는 잘생긴 금발처럼 다가옵니다. 여러분, 새해가 돼서 1년이 시작이 되면 한 해를 생각해 볼 때, 아, 올해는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가능성의 모습으로 정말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멋진 모습으로 새해가 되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을 지나고 나면 그건 절벽이 됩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우리 주일 학생들이나 오늘 졸업하는 그런 단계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지금 시간이 금발의 멋진 모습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연세 드신 분들 가운데는 시간이 그런 금발의 모습보다는 마치 절벽의 뒤통수 같아서 다시 그걸 거슬러 올라갈 수가 없어요. 시간이 마치 젊었을 때는 얼마든지 다시 살 수 있는 것 같이 여겨지지만 어떤 시점을 지나고 나서는 이거는 여러분 절벽에 떨어지면 거슬러 오를 수가 없는 그런 경험처럼 연초의 시간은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오지만 연말이 되면 이거는 왜 이렇게 시간이 연초와 연말이 다르게 간단 말이죠. 그런 의미로 오늘 이제 2019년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시간은 뭐 나한테는 뭐 천천히 가. 2019년도 참 느리게 갔어요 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젊으신 분이에요. 마음이 젊든지. 여러분 우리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학생들에게 물으면 잘 대답을 안 할 수 있지만 누리는 올해가 빨리 갔어? 천천히 갔어? 어? 빨리 갔어? <laughs> 이런 말이야. 예나는 빨리 갔어? 천천히 갔어? 빨리 갔어. 왜 이렇게 시간이, 저는 애들에게도 다 시간은 빨리, 한 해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 느낌이 아마 빨리 갔다는 정도가 어른들은요, 그냥 순간에 간 거예요. 순간. 찰나같이. 그럼 생각하면 2019년 송구영신 예배로 한 해를 시작하고 하면서 한 해가 벌써 끝났어요. 근데 1년만 그래요? 인생이 그래요. 인생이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지혜로운 사람. 벌써 이제 우리 두 사람은 이제 중학생이 되는 거야. 시간이 빨라져. 빨라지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때 또 달라. 중학생 때 더 빨라. 고3 되고서요. 엄청 빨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아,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가는구나. 내가 세월을 아끼며 살아야지. 그래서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잘 계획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우리 주일 학생들이 정말 이 시간의 소중함을 알아서 인생을 세월을 아끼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세월을 아끼라는 말에 이 아낀다는 말이요, 아주 재미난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요즘은 다 어떤 마트에 가면 정가로 값이 이렇게 다 가격이 찍혀져 있잖아요. 뭐는 얼마 이런 거. 근데 이제 재래시장 같은 거 가보면은 정가가 찍혀져 있지 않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저녁에 반찬 이제 밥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뭐 돈만 원 가지고 시장에 나가면 살 게 별로 없어.
근데 요즘은 한 얼마를 가져야 저녁 찬거리가 준비가 되죠? 가정마다 물론 다를 수는 있겠지만 우리 제일 앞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이상 권사님은 하루에 그 저녁을 하려면은 가족 수에 따라서도 다르긴 하겠지만 만약에 저녁을 좀 이렇게 차린다. 그러면 얼마를 갖고 이렇게 장을 봐야 돼? 5만 원까지 가요? 하루 한 끼에? 그러니까 만약에 5만 원을 가지고 내가 장을 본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아낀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내게 주어져 있는 그 자원을 어떤 목적을 위해서 그거를 잘 분배해서, 그래서 콩나물은 얼마치 사고, 뭐 시금치는 얼마큼 사고, 뭐 다른 반찬거리는 얼마큼 해가 내 주어진 그거를 잘 활용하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그게 성경 여기 나오는 그 엑사고라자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그게 이제 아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인생은요, 사실은 우리는 모르지만 거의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어느 분량이 1년도 1년 365일 정해진 거예요. 하루 24시간 정해졌어. 물론 우리 한평생이 얼마일지에 대해서 우리는 모르지만 상당히 어떤 그 정해져 있는 그거는 다 똑같거든요. 그걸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잘 이제 장을 보듯이 그렇게 그걸 분배하며 활용하느냐, 그런 사람이 오늘 말씀에 세월을 아끼는, 세월을 아끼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반대로 세월을 아끼지 않는 것의 반대가 뭐냐면 세월을 낭비하는 거예요. 낭비. 그러니까 장 보러 가가지고 그냥 5만 원짜리 장을 보러 갔는데 그냥 한 캔 사버린 거야. 그리고 나서는 보니까 찬거리 살 게 없네? 그러면요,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지혜롭지 않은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 그러니까 그 자기 정해진 그 분량 내에서 그거를 잘 그렇게 그 관리하고 운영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데, 세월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죠. 세월. 시간. 주어진 시간 안에서 시간 분배를 잘하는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여러분, 그런 의미로 보면 이 세월을 우리가 아끼지 못하는 모습의 한 가지는 게으르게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남는 게 시간이야, 남는 게. 할 게 없어. 그래서 맨날 그냥 시간 때우고, 오늘 뭘로 시간을 때울까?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은요, 자기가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그거 어리석어서 그런 거예요. 어리석어서. 근데 한편 반대되는 사람은 너무 분주하게 사는 겁니다. 너무 분주하게. 그러니까 쓸데없는 일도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뭐를 하루 종일 막 뛰었어. 많이 했어요. 한 것 같아. 근데 보면 의미 있는 일을 한 건 별로 없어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막 뭘 했는데 쓸데없는 일에 많이 한 거야. 근데 바쁘대들. 근데 그 인생이 그건 허비거든요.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다. 결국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하루가 24시간, 1년이 365일, 자기의 한평생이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내게 주어진 이 시간들을 잘 하루하루 그게 이제 활용하게 될 때 그런 것들이 쌓여져서 그의 그 지혜로운 한평생의 인생이 된다. 여러분, 2019년도를 돌아보면서 혹시라도 우리가 그냥 시간을 허비했던, 돈을 허비하면 난리가 나죠. 돈 허비하면. 돈이 어제 잃어버렸네. 이러면 우리가 뭐 아주 그냥 큰일 나는 것 같이 얘기하지만 시간을 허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생각을 하지만 말이죠. 여러분, 실은 돈보다 더 귀한 게 뭐래요? 시간이에요. 여러분, 회사에서 우리가 회사에 어떤 취직하잖아요. 회사 회장이 그 종업원을 이렇게 채용해서 돈을 줄 때 그 사람이 뭘 준 거냐면 그 사람이 시간을 산 겁니다. 시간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시간이 그렇게 귀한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번 주신 한평생이거든요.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 시간도 나중에 하나님께서 달란트로 주신 그 부분에 나중에 계산하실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긴 시간을 정말 남들보다 장수의 시간을 받았는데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려드린 것이 그냥 시간을 대부분 허송세월했다. 이렇게 한다면 오늘 오히려 더 책망받을 일이죠. 오늘 우리가 그렇다고 너무 게으르지도 말게, 그렇다고 너무 분주하지도 않게 지혜롭게 시간을 잘 관리해서 여러분, 그래서 2019년도 내가 혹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게으르게 살았거나 너무 바쁘게 살아서 해야 될 일도 하지 못하고 살았던 이런 시간을 허송세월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잘 낭비해서 잘 돌아보고 정말 다가오는 새해에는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교회를 오실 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는 시간을 낭비하는 거예요? 시간을 잘 사용하는 거예요? 잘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 게 잘하는 건지에 대해서 스티븐 코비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라는 책에서 네 가지 시간 사용법이 있는데 하나는 아주 급해요. 중요하고 급해. 시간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나가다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딴 거 돌아볼 거 없어. 그거 먼저 해야 돼요. 급하고 중요한 그런 게 있어. 근데 어떤 일 중에는 이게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일이 있어요. 중요해요. 근데 급하지 않아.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중요해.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데 급하진 않아. 뭐예요? 우리 학생들에게 뭐가 있을까? 그게요, 평소에 공부해두는 거예요. 평소에. 그러니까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거는 내일 시험이니까 공부 안 하다 벼락치기 하는 게 이제 그런 거라고 한다면 평소에 이렇게 공부를 자기 실력 배양을 위해서 중요해요. 근데 급하지 않아. 오늘 안 한다고 해서 당장 내일 누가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니까 사람들은 근데 그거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기죠. 우리 신앙 안에서도 예를 들어 예배 드리는 거 중요하죠. 급해요? 안 급할 수 있어. 안 드릴 수 있어. 아니 뭐 주일 예배 못 드리면 다음 주에 드리면 되지 뭐. 근데 뭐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 하나님 앞에 내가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해요. 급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건너뛸 때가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늘 급하고 중요한 거기에 이제 허덕이는 거죠. 매일 바빠. 분주하게 사는 거예요. 내일 당장 시험이야. 막 이제 그런 것만 이제 하다 보면 열심히 한 것 같지만은 열매가 없는. 그래서 스티븐 코비는 제일 중요한 것이 긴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을 하라. 여러분, 저는 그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 중에 하나가 학생들은 공부하는 거예요. 자기 실력을 쌓고, 신앙인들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운동하는 것도 포함되겠고요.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는 것. 그러니까 누군가와 어떤 사람과 차를 마시면서 예를 들어 그 사람과 인격적인 이런 관계를 나누는 시간은 그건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그게 언젠가 그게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급하지 않아. 그러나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에 제일 시간을 많이 투자하냐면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거. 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하루를 건너뛴다 해서 무슨 큰일 나는 건 절대 아니에요. 학생들이 오늘 하루 공부 안 했다 해가지고 일주일 공부 안 했다 뭐 별일 나요?
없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는데 바로 그런 일들을 찾아서 자기의 시간 관리를 잘하는 그런 사람. 그 가운데는 말씀드린 것, 학생들은 평소에 공부하고 우리 신앙인들 예배 드리는 것, 그리고 말씀과 기도 생활, 중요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차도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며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가는 이 모든 것들은 그런 시간들이 쌓여질 때 그가 바로 지혜로운 그 삶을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볼 때 지혜로운 게 뭐 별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뭐 머리가 좋아지는 것이 지혜도 아니고요. 아마 부모 입장에서 자녀를 생각해, 자녀가 만약에 제가 지금 드린 말씀처럼 그렇게 한다면 얼마나 자녀가 이쁘겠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어리석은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급하지도 않아. 중요하지도 않아. 그게 뭐예요? 노는 거. 운동하는 거랑 노는 건 좀 달라. 노는데 가령 게임하며 노는 거. 게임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안 해도 돼. 급해요? 안 급해. 근데 우리 대부분의 시간들을 아이들은 게임해. 컴퓨터 게임. 어른들은 텔레비전 시청해. 예를 들어. 우리가 그런 시간들에 우리의 상당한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다면 우리는 세월을 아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허비하는 겁니다. 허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여러분 수중에서 돈 10만 원 잃었다고 생각하면 난리 날 거예요. 이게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비상금목으로 갖고 있다 이게 어디 봉투에 넣었는데 어디 좀 사라져가지고 찾는데 아주 골 아파 죽겠어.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여러분 일주일 낭비한 일주일의 시간하고 10만 원하고 어떤 게 더 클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주일의 시간은 돈하고도 비교해 볼 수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내 생명이 오늘까지라고 하면 일주일은요, 그건 천만 금보다 귀한 거예요. 근데 그런 시간은 <laughs> 그거는 뭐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이 보낼 때 우리는 정작 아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냥 허송세월을 할 때가 있고, 그러나 정말 그 소중하게 여겨야 될 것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다가오는 새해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섬기며 사람들과 좋은 관계 맺어가는 이 일을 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로운 인생을 사는 것이고 세월을 아끼는 삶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2019년도도 뭐 한 3일 남았어요. 오늘 포함하면. 이제 여러분 2019년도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시작이 될 때는 금발의 모습으로 왔지만 지금은 이제 뒤통수예요. 절벽이에요. 잡을 수가 없어요. 돌이킬 수 급해져요. 그러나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에는 두 종류가 있다 했습니다. 3일밖에 안 남은 시간이지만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질적인 시간이에요. 질적. 여러분 우리가 2019년도 365일의 시간을 허송세월했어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 3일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좋은 시간으로 여러분이 그거를 잘 만드시면 많은 세월이 흐른 다음에 2019년도는 어떤 해로 기억이 될까요? 그게 좋았던 해로. 비록 그것이 절벽이라고 하는 크로노스의 그런 시간을 우리가 이제 통과하고 이제 희한한 것은 갑자기 또 1월 1일 되면 시간은 우리에게 마치 금발의 모습으로 뭐 모든 것이 너는 가능해 이런 것처럼 또 다가온단 말이죠. 매년 그게 반복되는 이런 일과 속에서 오늘 우리 마무리를 잘 하실 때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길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한 보름 남았을 때 올 한 해 그냥 보내시지 말고 성경을 뭐 한 권을 택해서 그거를 읽으시면서 이제 한 3일 남았으니까 여러분 뭐 30장 되는 성경 읽으라고 얘기하면 어려운 얘기니까 한 뭐 3장이나 6장 정도 그 정도로 예를 들어 여러분 지금 에베소서만 해도 6장이니까 하루에 오늘부터 2장씩 2019년 마무리하면 여러분 성경 어쨌든 한 부분은 읽고 마무리하신 거거든요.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마무리가. 그러니까 우리 그 모든 과정 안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먼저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2020년도에는 정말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고 또 지혜롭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만 드리고, 그러면 여러분 예배가 소중한, 예배에 오는 시간은, 응? 오는 시간도 굉장히 소중한. 저는 오늘 우리 지금 오원근 우리 성도님은 말씀드려서 인천에서 오셨어요. 지금 시간 얼마나 걸리셨어요?
2시간 넘게 걸렸어요.
2시간 넘게 시간 들여서 여기 지금 예배에 오셨. 어떻게 보면 약간 시간 낭비야. 그 시간 낭비예요. 세월을 아낀 거예요.
그러면 생각하기 나름. 우리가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 입장에 그 시간 낭비지. 그 쓸데없는 시간에 거기 왜 그러나 여러분 그 마음. 시간은요 절대적인 것도 있지만 상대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겐 2시간이 오고 싶은 거리도 되지만 어떤 사람에게 10분도 멀어요. 멀어요. 그 마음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시간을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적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상대적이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2019년 어떤 사람은 굉장히 빠르게 흘렀지만 다 빠르게 흘렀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앞으로는 더 빨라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시간은 가속도가 붙어요. 그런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그 세월을 아끼면서 다가오는 새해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말씀과 기도생활, 또 사람들과 좋은 관계 맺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한평생 달란트, 시간도 달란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들을 잘 관리하는 지혜로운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